광주시와 국민의힘이 지난 18일 예산정책협의회를 갖고 지역 현안 해결과 내년도 국비 확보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날 협의회는 국민의힘이 전국 17개 광역자치단체를 순회하는 권역별 예산정책협의회 중 첫 번째로 개최됐으며 광주시와 전라남북도가 한데 모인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광주시는 주요 현안으로 국가지원형 복합쇼핑몰 유치, 인공지능 2.0과 반도체 특화단지 조성, 광주 군공항 이전 국가사업화 등 13개 사업에 대한 추진 상황을 설명하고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정치 환경이 달라지면서 우리 호남, 광주 시도민들이 걱정을 많이 합니다. 사실은 수도권 중심의 국가 발전은 한계에 봉착해 있다고 저희들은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지방 소멸을 막고 균형 발전의 길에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에 국민의힘은 주요 현안 해결을 위한 입법 조치 등 정책 마련과 국비 예산 확보를 위해 당 차원에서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국가균형 발전의 토대가 마련되길 기대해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재현입니다.